안녕하세요. 불량영어 리턴즈의 윤쌤입니다. 드디어 현재 시제의 마지막 시간이네요. 저희가 현재 시제 일, 이 강을 하면서 현재 시제는 도대체 언제 쓰는 시제인지, 그리고 현재 시제로 된 긍정문을 부정문, 의문문으로 바꾸는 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강의가 모두 이어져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앞부분부터 순차적으로 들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아직 현재 시제 일, 이 편 안 들어보셨으면 꼭 들어보시고 이번 강의로 넘어오세요. 우선 이번 강의 구성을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 아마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동사에 s를 붙인다 라는 말은 마치 수학에서 집합을 들은 횟수만큼이나 비슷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도대체 이 말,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동사에 s를 붙인다는 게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열두 문장 중에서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세 개의 문장은 부정문, 의문문으로 바꾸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문장들도 부정문, 의문문으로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부사에 대해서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부사에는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 빈도 부사를 우리가 현재 시제를 만들 때 자주 활용하게 되니까 이참에 부사란 도대체 무엇인지, 빈도 부사의 자리는 어디인지 좀 확인을 해볼 거고요. 인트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부사라는 개념을 이해를 하시면 부사절을 이해하기가 쉬워지고요. 이 부사절에 여러분이 문법 하시면서 많이 들어보셨을 시간절, 조건절, 가정절, 양보절 이런 중요한 문법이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오늘 어, 부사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작하기 전 체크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인칭이라고 하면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이 있는데 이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단수 복수란 무엇인지 알고 계시나요? 두 번째로는 어떤 사람이 여러분께 부사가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정확하게 부사란 무엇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혹시 이 중에 정확하게 대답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다면 오늘 강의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 인칭 단수 현재에는 동사에 s를 붙인다는 문장에 굉장히 많은 용어가 나오거든요. 인칭이 나오죠. 단수, 단복수가 나오죠. 그리고 동사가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동사 구분을 했잖아요. 동사에는 여러 가지 동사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동사는 도대체 무슨 동사를 얘기하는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인칭부터 할게요. 인칭에서 우리가 인칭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이 있어요. 일 인칭은, 음, 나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I가 있을 거고요. 또 나를 포함하는 개념에는 뭐가 있어요?
우리가 있겠죠. We가 있습니다. 이 인칭에는 너를 포함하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너라는 you가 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너희들이라고 할 때 보통 어떻게 말씀하세요? You guys 이렇게 하시죠. <laughs> You guys도 맞는데 you가 단수도 되고 복수도 돼요. 그래서 너희들이라는 복수형도 됩니다. 그런데 요 두 개 다 이 인칭에 똑같이 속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삼 인칭은 일 인칭 아니고 이 인칭 아니고 나, 너 아니고 다른 애들을 삼 인칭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she 있을 거고요. he 있죠. 그리고 it 있을 거고요. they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they 왜요? 음, they는 그들이잖아요. 나 아니고 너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얘기하니까 당연히 그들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he, she, it의 it이나 they에 상응하는 것도 똑같이 삼 인칭이라고 보셔야 돼요. 만약에 she라면 윤이라고 하면 she잖아요. 그러니까 윤이라고 써 있어도 삼 인칭인 거고요. He, my son, 그죠? 제 아들 한 명 얘기하면 얘도 he니까 음, 삼 인칭으로 보셔야 되고요. It 뭐예요? 뭐 a pencil, 연필 하나, 얘도 삼 인칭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they라고 하면 뭐 my sons라고 했어요. 제가 복수죠. they에 상응하는 단어니까 이런 애들도 삼 인칭에 속하겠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 이, 삼 인칭에는 이런 아이들이 있다라는 거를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단수 복수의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단수란 간단하죠. 한 명 하나를 얘기하는 거고요. 복수란 두 명, 두 개 이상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잘 보시면 우리가 삼 인칭 단수라고 했으니까 요 삼 인칭에서요. 단수만 찾는 거예요. 단수 뭐 있어요? 얘 단수죠? 얘 단수죠? 얘 단수인 거예요. 얘는 단수가 아닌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 you도 너희들이라고 하면 단수가 아닐 거고 we, 우리들이라고 하면 단수가 아닐 거예요. 그래서 단수에는 이런 애들이 있는데 그 단수에서도 삼 인칭에 속하는 애들은 요런 애들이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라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습관을 얘기하거나 아니면 화자가 생각하는 주관적 사실에 대해서 말할 때 우리가 현재 시제를 쓴다고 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동사에 s를 붙이는데 그 동사가 무슨 동사냐? 어, 일반 동사를 얘기합니다. 일반 동사에만 s를 붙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저희가 첫 시간에 제가 긍정문, 현재 시제로 된 긍정문을 열두 개를 드렸는데 그 중에 세 문장이 삼 인칭 단수 주어였어요. 그래서 my mom, she, she 다 삼 인칭 단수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일반 동사에 s가 붙어 있죠. 일반 동사에 s가 붙어 있어요. 일반 동사에 s가 붙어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렇다면 이런 애들은 우리가 부정문, 의문문으로 어떻게 고칠 것인가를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요. 네, 저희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시간을 조금 다시 복습하는 의미에서요. 만약에 여기가 My mom attends church on Sundays가 아니라 주어가 you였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당연히 이 일반 동사에 s는 안 붙였겠죠? 그리고 church on Sundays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부정문으로 고, 고쳤는지 기억하세요? 일단 you를 똑같이 써요. 주어를. 근데 어, attend라는 일반 동사는 여기 뒤에 그냥 뭐 not을 붙여서 해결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누구의 도움을 받는다고요? do의 도움을 받죠. Do not 하고 그 다음에 남은 애들을 다 써준 게 뭐예요? Attend church on Sundays 이렇게 될 거고요. 의문형은 어떻게 돼요? 의문문은 얘랑 얘의 자리를 바꾸는 거죠. 그거를 주어와 동사의 자리를 바꾸는 걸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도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do가 나올 거고요. Do you 하시고 남은 애들을 또 다시 써주면 돼요. Do you attend church on Sundays? 이렇게 물어보는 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바탕으로 삼 인칭 단수 주어일 때는 어떻게 부정문, 의문문으로 고치는지 저희가 같이 한번 볼 건데요. 보세요. 주어는 my mom이에요. 그런데 attends가 있잖아요. 여기 s가 붙어 있죠. 그래서 do의 도움을 받는데 우리가 규칙이 뭐냐면 do에다가 동사의 제일, 동사 중에서 제일 앞에 오는 동사에다가 우리가 s를 붙여주자라는 게 규칙이에요. 그래서 my mom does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not을 여기에 똑같이 붙여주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남은 애들을 써주면 되는데 이 attends에 있는 s가 이미 여기로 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s를 중복해서 두 번 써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Attend church 이렇게 되겠죠. Church on Sundays 이렇게 될 거고요. 의문문은 이제 쉽죠? does가 앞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My mom이 올 거고요.
그 다음에 남은 애들도 다시 써주시면 돼요. 다시요. 이 여기에 있던 s는 이미 여기 앞에 나왔기 때문에 중복해서 써주지 않습니다. Does my mom attend church on Sundays? 이런 의문형이 생기겠죠. 이해되셨죠? 그러면 여러분 지금 배우신 거를 바탕으로 이 번, 삼 번을 한번 여러분이 시간을 가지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판서가 예쁘지 않아서 요렇게 여러분들 자세히 잘 보실 수 있도록 판서를 타이핑으로 <laughs> 바꿔서 가져왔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랑 잠시 간단히 살펴보시면 똑같이 보세요. does하고 여기에 not을 붙이죠. 그 다음에 poke에 원래 s가 있었는데 요 s가 앞으로 빠졌기 때문에 뒤에는 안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doesn't poke her nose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의문형은 어떻게 된다고요? does가 제일 앞에 나오고 주어 써주고 그 다음에 poke의 s가 이미 여기 앞에 나왔기 때문에 poke의 s는 안 써줍니다. Does she poke 이렇게 되는 거죠. 얘도 그러면 마찬가지예요. She doesn't talk 이렇게 되죠. Does not talk 그 다음에 does she talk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요 부분 있죠? When she drinks too much. 요 부분이요. 우리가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부정문으로요. 뜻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삼 인칭 단수 현재 주어니까 그것만 생각해서 부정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She 쓰시면 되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Does 나와야 되죠. Does not 하시고 그 다음에 drinks의 s가 이미 앞에 빠져있기 때문에 drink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요거를 만약에 의문문으로 바꾼다 하시면 어떻게 돼요? Does she 하시고 drink too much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삼 인칭 단수 현재 주어일 때 일반 동사에 s가 붙는다라는 규칙이 있는 걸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 왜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일 경우에만 이렇게 번거롭게 일반 동사에 s를 붙여주는지 아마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저는 되게 궁금했거든요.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지만 아마 가장 유력한 가설은 원래 고대 영어에는 일 인칭, 아까 했던 요 일 인칭 있죠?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이냐에 따라서 아마 동사 뒤에 어, 어떤 특정한 형태를 붙여줬을 것이다 라는 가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work였다. 그러면 일 인칭에는 뭐 e를 붙여준다거나 이 인칭이었다면 뭐 이런 식으로 이에스티를 붙여준다거나 삼 인칭이라면 이렇게 에스를 붙여준다거나 요런 그런 어떤 규칙이 있었을 건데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얘만 살아남았다라는 그 가설이 굉장히 유력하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요? 우리는 아, 이런 애들이 참 없어져서 다행이다. 하나만 남아서 다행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요. 저희가 어, 현재 시제를 전부 다 마스터하게 됐어요. 생각보다 영어 좀 할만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앞으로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편안하게 남은 시제를 차근차근히 끝내보기로 하시고요. 어, 오늘 나머지 시간에는 부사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현재 시제로 드린 긍정문 열두 개에서도 부사가 정확하게는 빈도 부사가 꽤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나온 김에 부사를 한번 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부사의 뜻을 정확하게 알아볼 건데요. 제가 영어랑 한자 두 개를 다 가지고 왔거든요. 우리 한글은 소리 글자라서 글자 자체만 보고는 부사의 뜻이 무언지 정확하게 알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영어와 한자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서는요, 어떻게 써요? adverb라고 써, 쓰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verb라는 애는 동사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 동사를 V 이렇게 약자로 표현할 수가 있을 텐데 일단 이게 동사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 있는 이 ad는 광고할 때 그 ad가 아니고 add 이렇게 해서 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뜻은 뭐겠어요? 동사에 무언가 뜻을 더해준다라는 게 굉장히 기본적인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달린다 라고 했어요. 근데 그 달린다라는 동사를 부가 설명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빨리 달린다거나 아니면 나는 천천히 달린다거나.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런 애들이 우리나라 말에서도 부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요런 달린다 같은 애들을 서술어라고 하거든요. 문장의 끝에서 이제 전체를 서술 풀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달린다라는 동사만 서술어가 되느냐? 아닙니다. 보통은 형용사도 서술어가 되죠. 뭐 나는 예쁘다.
그러면 예쁘다라고 할 때 정말 예쁘다라고 할 건지 뭐 참 예쁘다라고 할 건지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예쁘다라는 애를 또 부가 설명해 주죠. 덧붙여서 설명해 주죠. 그래서 이 정말 참 같은 애들도 부사가 됩니다. 그러면 영어의 뜻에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아, 부사란 서술어. 서술어에는 뭐가 있어요? 동사와 형용사가 있는데 서술어를 부가 설명해 주는 게 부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쉬워요. 그런데 이 부사가 그러면 서술어만 설명해 줄 수, 부가 설명해 줄 수 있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어, 뭐 명사를 설명해 준다든지 아니면 다른 부사를 설명해 준다든지 이렇게 되게 파생된 그런 어, 역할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지금 동사 부분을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동사, 형용사만 서술을 해준다라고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제일 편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를 다시 지워볼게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부사라는 한자 뜻을 한번 볼 건데요. 여기서 여러분 이 사자 일단 주의하셔야 될 게, 어, 제가 무슨 문법을 드릴 때 뭐뭐뭐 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걔는 전부 다 단어 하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처음 인트로 시간에 제가 팔품사 하면서 여러 가지 품사에 대해서 드렸는데 무슨 사, 동사, 뭐 형용사, 명사, 부사, 전치사 이 전부 다 단어 하나라는 뜻인 거를 일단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는 단어 두 개 이상인 것도 나오거든요. 뭐라고 부르는지. 그래서 일단 단어 하나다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앞에 있는 이 부자요. 이 부자가 부반장 할 때 그 부자예요. 그래서 요 부반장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는 제가 드리는 설명이에요. 다른 선생님들은 아마 이렇게 설명을 안 해드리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 설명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어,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부사라고 할 때 이 부반장이라는 게요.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반장과 부반장이 있잖아요. 근데 그 반장이 사실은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부반장은 음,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크게 중요, 부반장들이 화가 날 수도 있겠는데 부반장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 어디에서? 영어에서, 언어에서. 음, 그러면 반장과 부반장이 누군지를 알면 되잖아요. 그래서 반장과 부반장이 누군지 우리가 한번 알아볼게요. I love you 라는 이런 문장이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 이 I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문장이 성립이 안 돼요. 그래서 I는 뭡니까? 반장입니다. 있어야 되는 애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 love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문장이 성립이 되나요? 문장이 성립이 안 돼요. 그죠? 왜? 내가 너를 뭐, 뭐 어떻게 하는데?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love도 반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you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랑해. 뭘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누구를 사랑해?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you도 반장입니다. 그래서 I love you라고 할 때 요 세 개의 단어 전부 다가 뭐라고요? 문장에서 빠지면 안 되는 반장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해되셨죠? 그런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내가 여기다가 really라는 애를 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I really love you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really는요. 보세요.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나머지가 문장이 성립이 되죠. 그래서 이 really 같은 애를 뭐라고 한다? 부반장, 부사라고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유추해 볼 수 있는 말은 뭐예요? 부사란 의미상 엄청 중요해요. 왜 중요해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really가 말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미상은 굉장히 중요, 중요하지만 문법 구조상 없어도 된다. 그거를 뭐라고 한다고요? 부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부사는 여러분 그럼 결론적으로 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어, 동사, 형용사 같은 서술어를 부가 설명해 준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의미상으로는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문법 구조상으로는 없어도 된다. 없어도 나머지 문장이 성립한다. 이거를 만족하는 게 부사라는 얘기죠. 이해되셨나요? 네, 이런 부사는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가 보통 육하 원칙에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제가 이 어떻게라는 걸 두 개로 나눠서 어떻게, 얼마나 이렇게 했어요. 이런 육하 원칙이 있다고 생각을 할 때 누가는 부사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왜요? 아까 제가 I love you라고 했을 때 누가에 속하는 건 얘잖아요. 부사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누가는 안 된다. 무엇을도 속하지 않아요. 왜? 이 you에 속하는 게 무엇을이잖아요. 내가 너를, 그죠? 그러니까 무엇을도 부사에 속하지 않겠죠. 왜라는 이 부분도 우리가 영어에서 보통 왜라고 할 때 그러면 뭐 because 어쩌고 저쩌고 because I like it, 내가 내가 좋아하니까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이 because 이하가 한 문, 한 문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단어 하나로 해결이 안 되죠. 여기 이미 단어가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죠. 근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부사는 단어가 하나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왜도 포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사에는 어떤 종류가 있냐라고 어, 누가 물어본다면 어, 언제, 어디서, 얼마나, 어떻게를 설명하는 애들이 다 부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언제를 설명하는 시간, 어디서의 장소, 얼마나의 정도와 빈도, 그 다음에 얼마나 확신하는지가 나와 있고요. 어떻게의 방법이 나와 있어요. 제가 아까 달린다라고 할 때 천천히 달리느냐 빨리 달리느냐 이런 것들을 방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리스트로 나눠놨다고 여러분 보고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저는 선생님이니까, 선생이니까 여러분 보기 편하게 이렇게 리스트로 주는 거지 이거를 막 아, 부사에는 이런 애들이 있어 라고 외우시면 안 돼요. 안 되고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가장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현재 시제에서 가장 많이 쓰는 부사가 뭐예요? 여기 제가 빨간색으로 해놓은 뭡니까? 빈도 부사예요. 왜 빈도 부사겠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가 어, 현재 시제는 어떤 일이 정기적으로 일어날 때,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안 일어날 때에 대해서 알려주는 시제라고 했어, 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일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혹은 자주 일어나지 않는지 그 빈도를 알려주는 단어가 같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했던 문장 중에서도 보면 always, usually, rarely 같은 단어가 함께 나왔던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부사는 문장의 주요 구성 성분이 아니라는 특성상 그 자리가 조금 자유로운 특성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여기 마지막 문장에 I usually read a book each month, 이거 우리가 같이 했던 문장이에요. 근데 이 문장에서 저희가 이 usually를 여기다가 안 쓰고 usually I read a book each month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I read a book each month usually 이렇게 해도 어, 괜찮은 것 같잖아요. 그래서 부사는 이렇게 자리가 좀 자유로운 특성이 있는데 그렇지만 영어라는 언어가 워낙 어, 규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언어기 때문에 이 빈도부사도 자리를 맞춰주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 그 자리가 우리가 지금 같이 할 수 있는 조, 비, 뒤, 일, 앞입니다. 이거 이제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조동사, 비동사 뒤에 쓰고 일반 동사 앞에 써라 이 얘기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 시간에 동사 구분을 한 게 여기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보시면 I am rarely라고 해서 어떻게 됐어요? 비동사 뒤에 써줬죠.
I can never give you a discount for paying cash. 나는 당신이 현금으로 준다고 해도 절대 깎아드릴 수 없어요 라고 말하고 싶다면 여기 can 뒤에 조동사 뒤에 never 이라는 빈도부사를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I always watch Netflix before I go to bed 라고 하면 요 watch가 뭐예요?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 앞에 써줬다. 얘도 뭐예요? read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 앞에 usually를 써줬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요. 부정문일 경우에는 그러면 빈도부사를 어디에 넣어줄 수 있느냐? 굉장히 쉬워요. 빈도부사는 항상 not 뒤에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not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I don't, I don't, two heads are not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not 뒤에 써서 어, I don't always watch, I don't usually read. Two heads are not always better than one. 이렇게 not 뒤에 항상 빈도부사를 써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현재 시제와 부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현재 시제 강의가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서 내용이 많은 것 같지만 간단하게 추려보면 일 번 현재 시제란 언제 쓰는 시제인가? 이 번 현재 시제의 긍정, 부정, 의문문은 어떻게 쓸 수 있는가? 삼 번 현재 시제와 자주 쓰는 빈도부사란 무엇이고 빈도부사의 자리는 어디인가? 이렇게 세 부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전체 삼 강을요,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셨더라도 앞으로 다른 시제를 하면서 계속 이런 것들이 반복돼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계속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시간에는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역시 구성은 비슷합니다. 현재 진행형은 언제 쓰는지, 현재 진행형의 긍정, 부정, 의문문은 어떻게 쓰는 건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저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